오늘은 최초로 노숙하고 있습니다. 2시 45분인데 한 3시간 자고 일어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텐트 안 폅니다. 피곤해서 그냥 막 눈 감으면 바로 잘 것 같습니다. 사발면 하나 먹고 잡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빨리 이런 모습이 됐죠. 간밤 어제 밤에 12시 50분에 잤지요. 아우, 자다가 좀 쌀쌀해서 침낭 꺼내서 침낭 덮고 잤지요. 야영은 안 된다 했으니까 야영 안 하고 침낭 덮고 그냥 벤치에 노숙인 거죠. 자고 있는데 누가 저기요 저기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깜빡 일났죠. 경찰이더군요. 경찰이 저기요, 여기 주무시면 안 돼요. 여기 노숙 안 되거든요. 여기 서울에서 제일 위험한 데예요. 제일 위험한 공원이라고요. 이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 몇 시입니까? 이러니까 지금 3시 50분입니다. 이러더라고요. 아, 나 출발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부산에서 올라왔거든요. 이러니까 뭐 그런 말에는 별로 관심을 안 주면서 여기 위험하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러더라고요. 예. 서울말 흉내 잘 안 됩니다. 위험한 데니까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걱정하는 듯이. 그래서 제가 조금 무안하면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퍼뜩 일어나갖고 침낭을 갰죠. 개가지고 어우, 제일 위험한 곳이면은 이 자전거도 훔쳐가는 거 아이가 이러면서 맨 처음에 자전거부터 먼저 챙겼죠. 자전거 그대로였습니다. 이거 현수막까지 이렇게 붙여놓은 거 이거 누가 이거 쪽팔려서 이거 가져가겠습니까? 멀리서 보니까 앞타이어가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앞타이어 없다, 앞타이어 빼갔다 했는데 너무 어두워서 그랬지 있었죠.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밤 12시 50분에 자서 오늘 새벽 50분에 일어났죠. 3시간 자고 일어났죠. 광나루 공원에서 뚝섬 갈 겁니다. 뚝섬 전망문화 콤플렉스. 원래 일어나자마자 제가 짐을 좀 대충 텐트 정리하고 이것저것 정리하고 이제 한 8, 90% 정리하고 그 다음에는 통일기도 108배 명상을 했습니다. 요 안에서 하기 쪽팔리죠. 쪽팔리는 것보다는 좀 사실 좀 주민들한테 민폐가 아닌가, 번뇌가 생기죠. 보는 사람마다. 저 뭐하는데 저 새벽에 저러고 있노 이래야겠죠. 네. 남들한테 고민이 되게 만드는 겁니다. 분별심을 일으키죠. 네. 분별심이 뭐냐면은, 저 와서는 이게 맞나, 저기 맞나, 여기 맞나, 네가 맞나, 내가 맞나, 이게 아닌데, 저게 아닌데, 이라는 게 분별심이죠. 분별심도 저도 마음 공부하고 나서 분별심이라는 거를 용어를 알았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분별심. 조금 전에 저를 깨웠던 의경이 지나갔습니다. 네, 저한테 인사하고 갔습니다. 저도 고맙다는 마음에서 인사했습니다. 네, 깨운다고 신경질 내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유, 저분도 노숙하는 사람 깨우는 방법을 터득한 사람이구나. 저는 이래 생각했습니다. 다짜고짜 이거 노숙 안 됩니다. 일어나이소. 이러면은 자고 있는데 깨우니까 짜증나겠죠. 더구나 노숙하시는 분들 좀 마음이 힘들 낀데 잠도 제대로 못 자냐고 이래 따지겠죠. 함부로 말했다가는 시비거리가 되겠죠. 의경분이 금방 말씀하신 게 제일 위험한 데니까 걱정이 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렇게 깨워야 됩니다. 네. 저도 노숙 안 되는 줄까지는 조금 사실 알았지만은 뭐 그냥 새벽에 한 두세 시간 자고 가는 긴데 어떻겠노 싶어서 그냥 벤치에서 잤습니다. 하여튼 짧은 에피소드인데 길게 말했죠. 일단은 조금 사람이 없는 데 가서 저를 좀. 6월 21일 먼데이 월요일 4시 53분입니다. 오늘 3시 50분에 일어나서 벌써 일어난 지 1시간이 지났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화장실 갔다가 뭐 세수 좀 하고 스킨로션 좀 바르고 사람 많이 안 올 때 해야 됩니다. 자, 하이퍼랩스로 쪼르르 쪼르르 네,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5시 44분입니다. 네, 이곳 광나루 자전거 공원에서 통일기도 108배 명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이곳이 다른 라이더들에게는 그냥 스탬프만 찍고 가는 곳이겠지만, 저는 이제 광나루 공원에서 아, 거기서 108배 했던 곳이구나, 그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거기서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곳이 의미가 있는 곳이겠지요. 내장 배터리를 화장실에 이렇게 좀 꽂아놓고 검정 비닐로 이렇게 싸놨거든요. 예, 그거 가지러 갈 거고요. 그 다음 지난 월요일 오전 10시에 출발해서 오늘 월요일 오전, 그러니까 만 일주일 됐습니다. 만 일주일. 조금 있으면은 월요일 출근 러시아워가 되겠습니다. 네. 저는 통일 염원 국토종주 인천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연장으로 해서 저는 파주로 가기 때문에 정작 끝나는 거는 파주에서 오두산 통일 전망대에서 저는 거기서 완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수첩에, 국토종주 수첩에는 마지막 스탬프를 다 찍을 것 같습니다. 네, 몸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다는 거 감사해 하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정비 다 했고요. 개인 정비가 되게 오래 걸립니다. 동영상 보시면은 뭐 챙긴 거 없는 것 같은데, 광나루 자전거 공원 100m 전방, 어제 밤에 도착해서 스탬프는 찍었고 오늘 재탕합니다. 공간적인 배경은 같지만 시간적인 배경이 다릅니다. 그리고 심상이 다릅니다. 어제 마음하고 오늘 마음하고 다릅니다. 자, 매번 같은 게 반복되는 것 같아도 자세히 보면 또 반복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맨날 다른 것 같은데도 알고 보면 별것도 없고 그게 그겁니다. 한 번 더. 어제 진하게 보인 것 같은데 희미하게 보이네. 서울에 입성해서 처음 찍은 게 광나루 자전거 공원 스탬프입니다. 네. 꽈강 찍고 사람 안 지나갑니다. 아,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오늘 좀 안 띄어지네. 와, 포즈 나왔죠? 자, 나도 모르게 옆으로 한번 봤습니다. 조금 미치면은 재밌죠? 네. 6시 반입니다, 벌써. 이제 출발합니다. 이게 정말로, 뭐라 해야 되노? 이삿짐입니다, 이삿짐. 아침마다 이거 이사를 하는 겁니다. 아침마다 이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아, 아침 공기 좋다. 아, 또 새벽에 3시 50분에 또 의경이 또 깨워주고 고마운 의경이죠. 밤에 또 3시간 잤습니다. 이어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강물 따라서 쭉 가면 됩니다. 아, 월요일 아침 다른 사람들 출근하는데 지금 저는 지금 뚝섬으로 가죠. 뚝섬으로. 어제 제가 갔던 요 바로 앞에 거는 천호대교고 저 뒤에 좀 작게 보이는 거 있죠. 네, 저게 광진교입니다. 광진교. 중간에 좀 추웠죠. 밤공기라서. 그래도 참 좋은 추억입니다. 명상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어제 자전거 타고 다리 건넜으면 그런 거 못했겠죠. 천천히 가는 게 남는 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잘 못하죠. 자, 그러면은 일단 컷! 자, 저기 보이는 게 올림픽대교입니다. 자, 구조를 보면 사장교죠. 사장교. 저 앞에 희미하게 제2 롯데월드 건물이 보이죠. 아, 부산 사람이 서울에 와서 서울 사람들한테 서울을 안내하고 있죠. 잠실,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잠실이라는 말은 여기 옛날에 조선시대 때 뽕나무 밭이 많았습니다. 잠실은 뽕나무 잠자, 누에 잠자죠. 누에를 많이 길었다는 거는 뽕나무가 많았다는 거죠. 누에가 뽕나무 이파리 먹는 거 보면은 신기합니다. 거의 뭐 작업하듯이 합니다. 삭삭삭삭삭삭 삭삭삭삭삭삭삭삭 이런 소리 나죠. 진짜 소리가 납니다. 누에 꼬치를 만들죠. 자기가 알을 서민들은 쇠가 빠지게 비단을 만들면은 다 공납했죠. 잠실 롯데월드 맞지요? 아이고, 누가 이래 높은 건물을 꽂아놨었고. 자, 누군지 알겠죠? 네, 그 사람입니다. 아유, 위에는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네. 이거 몇 층인지 다 세어보면 오늘 다 갑니다. 검색하는 게 낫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맥도날드 아이스크림인데 저거는 아닌가? 자, 석촌호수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석촌호수 왔죠? 서울 사람들, 서울 사람 중에서도 여기 안 온 사람 많을 겁니다. 핸드폰 무료 충전소도 있네요. 오, 보이죠? 아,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아, 밑에는 보도입니다. 보도. 그렇다면은 한 바퀴 넓게 호수를 못 보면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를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잠실을 둘러보게 되네요. 아, 오케이. 뭐 성냥개비 같은 거 하나 꼽아놨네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뭐 성냥개비가 좀 크죠. 예, 성냥개비가 큽니다. 자, 눕혀 보겠습니다. 이래. 예. 아, 구름이 제일 위에 약간 걸려가 있고 새가 저 위를 돌고 있습니다. 제 자전거 해탈이하고 같이 왔습니다. 누구 계세요?
자두에여.